안녕하세요. 방구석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차트 기초 강의 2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봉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이번에는 시간의 길이에 따른 봉의 분류와 적용을 영상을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저번에 배웠던 것은 양봉, 음봉, 그리고 이제 윗꼬리, 아랫꼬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은 시간의 길이에 따른 분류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봉은 시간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연봉, 두 번째는 월봉, 세 번째는 주봉, 네 번째는 일봉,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 혹은 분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연봉이라 함은 1년을 기준으로 하는 봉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마 여기 업비트에는 연봉은 안 나와 있습니다. 1년 단위의 봉인데 보통 주식에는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월봉은 한 달을 기준으로 하는 봉입니다. 그래서 30일을 기준으로 하나씩 봉이 만들어지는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비트코인이고요. 한 달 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한 달 단위로 봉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2017년 9월에는 한 45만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10월에는 한 60만원 이런 식으로 해서 봉이 하나씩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양봉이 지금 연달아서 5개 떴는데 음봉이 하나 떴다가 지금 아래 꼬리를 달고 위에까지 말아 올리려는 모습을 띠고 있는 게 지금 월봉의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주봉인데요. 주봉은 말 그대로 일주일을 기준으로 하는 봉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역시나 주봉을 선택해서 보시면 이렇게 차트가 주 단위로 하나씩 봉이 세워지면서 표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일봉이고요. 이게 가장 저희가 많이 보게 되는 봉이죠. 그래서 매일 일 단위로 보게 되는 봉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봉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4시간 봉, 1시간 봉, 30분 봉, 15분 봉, 3분 봉, 1분 봉 이렇게 중간중간에 더 자세하게 3시간 봉, 2시간 봉으로 나눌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시간과 분을 기준으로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이렇게 연봉, 월봉, 주봉, 일봉, 시간봉, 분봉 이렇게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봉을 볼 때는 항상 큰 시간의 봉이 봉에서 작은 시간의 단위로 순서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항상 큰 봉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작은 단위로 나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예를 들면 이러한 비트코인이란 차트를 처음 봤을 때 한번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가장 큰 단위가 여기서 달이겠죠? 그럼 달을 보시면 제가 드는 생각은 아, 지금 추세가 상승 추세구나. 왜냐하면 한 달 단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승 기울기가 아주 가파르죠. 그러면 어떻다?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일단 한 달봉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주봉을 보면 좀 더 자세하게 표현이 되겠죠. 상승 추세는 맞는데 지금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인데 하락을 한번 깊게 했다가 지금 반등을 주고 있구나 라는 것을 주봉에서 해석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넘어와서 일봉을 보시면 일봉은 좀 더 자세하게 나타나죠. 이제 상승을 하긴 하는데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인데 여기서 추세가 약간 꺾여서 지금 상승인지 아니면 그냥 단순한 반등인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시간 봉을 보셔도 돼요. 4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하락이 지금 계속 나왔다가 반등 나와서 지금 한번 크게 반등을 주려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1시간 봉 체크하겠습니다. 1시간 봉으로 체크하면 아주 차트가 괜찮죠. 왜냐면 여기서 찐바닥을 찍었든 그냥 바닥이든 간에 한번 상승이 나왔고 횡보 이후에 한 번 더 재차 상승이 나왔다는 것은 1시간 봉으로 볼 때는 어떻다? 상승의 의지를 표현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4시간 봉으로 볼 때는 크게 영향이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30분 봉으로 보게 되면 급격하죠. 그러니까 분 단위로 보게 되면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쓸어 담았죠. 큰 긴 장대 양봉을 세우면서 쓸어 담았다는 것은 어찌됐든 매수세가 유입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자세하게 15분, 10분, 5분, 3분 봐도 되는데 보통 저는 여기 15분 볼 때도 있는데 보통 3분 많이 봅니다. 3분 보시면 급상승, 눌림, 상승, 이건 횡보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실은 3분 봉이 가장 단타치기는 적합한 봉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상승이 못 나오면 주저앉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방금 어떻게 봤냐면 월봉, 주봉, 일봉, 시간 4시간 봉, 1시간 봉, 30분 봉, 3분 봉, 1분 봉, 1분 봉도 보셔도 돼요. 이게 좀 더 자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순서로 보는 것을 알려드렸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큰 시간의 봉이 작은 시간의 봉보다 영향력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다시 볼게요. 예를 들면 달봉이죠. 근데 예를 들면 이 음봉은 제외하고 만약 여기 있었다고 볼게요. 그러면 달봉이 지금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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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이에요. 그러면 이 추세는 한 달 단위로 이렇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한 번에 꺾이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된다? 당분간은 상승 추세를 유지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 달로 봤을 때 이 정도 영향력이면 주봉도 마찬가지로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봉도 어찌됐든 눌리든 말든 상승 추세를 유지합니다. 일봉도 마찬가지로 월봉이 지금 상승 추세였기 때문에 일봉도 역시나 눌림도 있고 하락도 있었지만 계속해서 웬만하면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4시간 봉도 마찬가지로 짧게는 일봉에서 지금 여기 하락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시간봉에서는 이렇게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큰 시간의 봉일수록 일단은 영향력이 크다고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연봉, 월봉, 주봉, 일봉, 시간봉 순으로 영향력이 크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저희가 투자 스타일에 따라 이제 봉을 보는 게 좀 다른데요. 보통 장기 투자는 이제 연봉이나 월봉을 많이 보고요. 스윙, 즉 스윙이란 말을 모르시면 보통 스윙이라는 것은 매매의 시간을 두고 하는 건데 보통 하루에서 보통 3, 4일 혹은 길게는 일주일 단위로 매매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스윙은 주봉이나 일봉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단타는 일봉이나 시간봉 혹은 분봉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단위의 봉이 근데 더 자세한 흐름을 나타냅니다. 영향력 자체는 이렇게 큰 시간의 봉이 크지만 작은 시간의 봉이 자세한 흐름을 나타내기 때문에 어떤 하나만 보시면 안 되고 종합적으로 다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단타를 할 때 저의 경우는 진입 판단은 일봉 혹은 4시간 봉, 1시간 봉으로 정합니다. 즉 지금 매수를 해도 될까 말까는 일봉을 통해서 보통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위치를 보고 내가 매수를 할까 말까를 일단 우선은 결정을 합니다. 혹은 4시간 봉으로 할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수가 자세한, 그러니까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될 경우는 3분봉, 1분봉을 보고 결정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여기서 매수를 하기로 마음 먹었다. 그러면 이제 더 자세히 들어가서 3분봉을 보고 여기서 제가 어떤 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될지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분봉을 볼 때도 있고요. 1분봉이 제일 자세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초단타일 때 좀 많이 쓰는 편이고요. 보통은 3분봉 많이 이용하고, 그 다음에 잠깐 30분봉 같은 경우는 흐름 체크할 때 쓰는 용도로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뭐 절대적으로 정확한 건 아니고요. 상황에 따라서 유도리 있게 사용하는 편입니다. 어찌됐든 이제 저희가 항상 뭐 단타를 치신 분이든 스윙하는 분이시든 항상 제가 보는 주변 분들은 일봉밖에 거의 안 봅니다. 뭐 보통은 일봉을 보고 혹은 그냥 분봉만 보고 성급하게 매수 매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 다 한 번씩 클릭해 보세요. 월봉도 보고 주봉도 보고 4시간, 1시간, 30분, 15분, 10분, 5분, 3분, 1분 이런 식으로 쭉 다 보시면 아, 이 뭐 코인이나 주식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가는가 라는 게 좀 보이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적용을 해보시면서 아, 나한테는 어떤 봉과 어떤 봉을 보는 게 적합하다라고 판단을 내리시고 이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핵심을 정리해드리면 여기가 핵심이죠. 봉인 항상 큰 시간에서 작은 시간의 단위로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큰 시간의 봉이 작은 시간의 봉보다 영향력이 크다. 그다음 마지막 작은 시간의 봉이 자세한 흐름을 나타낸다. 이런 포인트 짚어가셔서 자신의 매매에 어떻게 적용할까 이제 고민해 주셔야 됩니다. 사실 제 매매를 아예 알려드리긴 좀 힘들고요. 이거를 보고 본인이 해보다 보면은 자신한테 맞는 매매법이 생길 겁니다. 왜냐면 제 매매법이 모두한테 맞다고 저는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뭐 강요할 생각도 없고 이제 알아서 좀 잘 적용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제 계속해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찍을 건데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차트라는 것은 미래를 예측하는 데 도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예측을 할 수 없어요. 이게 항상 현실을 더 늦게 반영하기 때문에 이제 지나고 난 흐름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거기서 어떤 힌트만 조금씩 얻어갈 수 있다. 얘가 어떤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하는 것뿐이지 이 차트가 나오면 무조건 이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그리고 차트를 절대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차트를 믿다가 깨지는 날이 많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차트는 참고만 하는 걸로 해주시고요. 이게 자꾸 연습이 쌓이다 보면은 어떨 때는 차트를 믿어야 될 때가 언제고 어떨 때는 차트를 믿으면 안 돼야 될지 이런 게 구분이 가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